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저기 NC백화점에서 구입한 이춘복의 비법 고소한 치즈 육포라는 제품인데요. 뭐 장인정신하고 써있고 고소 우수 <laughs> 써있는데 뭐 저기 호주산 청정으로 만든 뭐 프리미엄급 치즈 육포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얼마 2,600원인가 정도에 판매를 하고요. 이춘복이라는 이름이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이춘복 참치라는 그 참치 전문점 유명한 저기 체인점이 있거든요. 그 점인데 그 집 찾아봤는데 그 집하고는 다른 집인 것 같고요. 아무래도 그 이춘복 참치의 그 이름을 이어가려고 이렇게 쓴 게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찾아봐도 그분이 그분인지 정확히 모르겠고요. 하여튼 이춘복의 비법 고소한 치즈 육포라고 돼 있고, 돈육, 돼지육에다가 우육, 돼지하고 소하고 섞였어? 섞였구나. 반반씩 섞였고, 그 다음에 치즈 30%, 그럼 나머지 10%는 요 잡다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. 영양성분은 표시가 안 돼 있고 코주부 BNF라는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많이 판매하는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는 한 2,000원대 초반, 뭐 1,800원 뭐 그렇게 밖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나와주세요. 자, 뭐야 이게 다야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들었네요. 자, 9개 들었고, 자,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인데, 자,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저기 치즈랑, 체다 치즈랑 넣어서 이렇게 만든 제품인데요. 향은 저 치즈 향이 쭉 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기 보통 이제 이런 건 이제 저기 뭐야, 보통 그 맥주 안주나 양주 안주 같은 거 할 때 그 정도 드시는 그런 제품이죠. 자, 그 프레스모 고기. 그 보통 육포 같은 거 보면 좀 상당히 좀 질긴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반반 섞어서 그런가? 아니면 뭐 특히나 뭐 만들어서 뭐 치즈까지 들어가서 그 씹히는 맛이 부드럽습니다. 이렇게 육포 이렇게 넓적한 거 있는 거 드셔보시면 어우 질겨 싶은 생각 들기도 하는데, 요건 뭐 그냥 우리 연서조도 그냥 간식으로 딱딱 먹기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제품들이 그 돼지고기 말린 거, 그 말렸다고 해야 되나? 돼지고기 프레스로 해서 만든 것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러운 경우가 있는데, 소고기 같은 경우는 좀 뻑뻑하죠? 말려서 그런지. 뭐 부드럽고 그래서 그냥 군것질이나 뭐 술안주 등으로 좋지 않을까 싶은데 가격은 좀 비싸다. 그렇죠? 그냥 뭐 저렴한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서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. 이런 제품이니까 그거 있고 뭐 매운맛도 있고 단 것도 있는데 그냥 비법 고소한 치즈 육포 제품입니다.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맛있긴 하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